천사백오십삼 년 조선의 정치를 송두리째 뒤바꾼 사건, 계유정난. 어린 단종이 즉위한 틈을 타 수양대군이 정적 김종서와 황보인을 제거하고 권력을 장악한 이 정변은 단순한 쿠데타가 아니었습니다. 계유정난이 성공할 수 있었던 데에는 몇 가지 결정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째, 정치적 공백과 권력의 진공 상태입니다. 당시 단종은 겨우 열두 살의 어린 나이로 왕위에 올랐고, 실질적인 정치는 대신들의 손에 맡겨졌습니다. 김종서와 황보인을 중심으로 한 훈구파가 권력을 쥐고 있었지만 내부의 알력과 불만이 쌓여 있었습니다. 이 틈을 수양대군은 정확히 포착한 것입니다. 둘째, 치밀한 사전 준비와 명분 설정입니다. 수양대군은 이미 자신의 측근인 한명회, 권람, 정인지 등과 긴밀히 협력하며 반대파 제거 계획을 오래전부터 세워왔습니다. 또한 어린 왕을 보호한다는 명분을 내세워 자신의 반역 행위를 정당화했기에 민심도 급격히 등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셋째, 기습적인 행동과 군사력 동원입니다. 계유년 시월 십일 새벽, 수양대군은 궁궐로 진입해 김종서를 기습적으로 제거하고 이어 황보인까지 숙청함으로써 단숨에 권력의 핵심을 무너뜨립니다. 그 속도와 과감함은 이후 반격의 틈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력과 인맥 활용입니다. 수양대군은 신중한 성격과 더불어 왕족이라는 지위를 이용해 각지의 정보를 수집하고 군사적 기반을 미리 다져두었습니다. 또 형제들 중에서도 가장 정치 감각이 뛰어난 인물이었기에 주변의 신뢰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계유정난은 단순한 야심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정치의 허점을 꿰뚫고 명분과 실행력을 모두 갖춘 전략적 행동이었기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말은 바로 세조의 등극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